존경하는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한 아세안 대화관계 이십오 주년 기념 특별정상회의의 만찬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지난달부터 에이펙, 아세안, 지이십 정상회의 등 연이은 분주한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아세안 정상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아세안 의장국으로서 이번 특별 정상회의 개최를 위해 각별한 지원을 해주신 미얀마 정부와 테인 세인 대통령님께 감사드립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아세안을 상생, 상, 상징하는 엠블럼에는 열 개 회원국이 우정과 단결 속에서 한데 묶인 것을 나타내는 볏단이 있습니다. 저는 이 볏단에 아세안과 한국의 전통적인 공동체 가치를 상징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는 농부가 파종을 해서 쌀을 수확할 때까지 무려 여든여덟 번의 손길을 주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여든여덟 번의 손길은 결코 혼자만의 힘으로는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한국인들은 농사를 지을 때는 물론이고 이웃에 큰 일이 있을 때마다 마을 전체가 협력해서 내일처럼 서로 돕는 품앗이라는 풍습을 지켜왔습니다. 저는 한국과 아세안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년 전 처음 대화를 시작해서 오늘날 우정과 신뢰의 결실을 일구어내기까지 한국과 아세안은 매 단계마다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한국과 아세안은 서로에게 힘이 되는 품앗이를 하는 오랜 친구로서 신뢰와 믿음을 이어갈 것이라 믿습니다. 지도자 여러분, 국가 간의 이질성을 다양성으로 승화시켜서 더 단단한 통합으로 나아가고 있는 아세안의 모습은 다른 나라의 훌륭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아세안은 아시아의 가장 모범적인 협력체로 부상하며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에이알에프, 이에이에스, 아세안 플러스 쓰리 등 아세안 중심의 활발한 역내 협의체는 아세안의 리더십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이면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아세안 공동체가 출범합니다. 저는 아세안 공동체 출범이 침체된 세계 경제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초국가적 안보 위협에 대처하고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향해 나아가는 역사적인 거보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아세안은 한국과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미래로 함께 나가는 최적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조화로움 속에 협력하고 있는 아세안의 경험은 한반도와 동북아에서 평화와 안정을 이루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에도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경제발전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는 개발 격차 완화와 연계성 증진이 필수적인 아세안 공동체의 실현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가는 길에 어려움과 난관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한국과 아세안 간 정상회의가 처음 개최되었던 천구백구십칠 년은 아시아의 금융위기가 닥쳤던 때입니다. 그 이후에도 국제사회는 미국발 금융위기와 유럽 재정위기를 겪었고 이제 일상화된 위기의 시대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한국과 아세안 간 긴밀한 협력이 더욱 소중할 것입니다. We dare to dream. We care to share. 우리는 감히 꿈꾸고 서로를 위해 나눈다는 아세안 공식가의 가사처럼 협력과 공유의 정신이 우리 사이에 더욱 살아있기를 기대합니다. 한국과 아세안의 이십오 년 우정이라는 각별한 의미를 갖는 시점에 개최된 이번 특별정상회의는 한 아세안 협력관계 도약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그려나갈 동아시아의 청사진에도 한국과 아세안은 진실한 친구로 늘 함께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에서 오신 귀빈 여러분들께 한국의 겨울이 춥고 낯설지는 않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환영 만찬은 지난 한 달여간 아세안 각국 정상 여러분의 분주한 일정으로 누적된 일정으로 누적된 피로를 풀어드리고자 정성껏 마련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각국 정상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번 한국에서의 만남이 오래 기억에 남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한국과 아세안의 영원한 우정과 번영을 위해서 건배를 제의합니다. Now please join me in a toast to the, to the enduring and prosperous friendship between Korea and ASEAN. Cheers.